송입니다. 아, 암네시아 다크 디센트 엔딩이 좀 잘못 녹화가 돼갖고 다시 녹화를 할게요. 지금 에일리언 하다가 갑자기 암네시아 하고 있죠. 방종을 할까 하다가 지금 요거 엔딩 보고 있어요. 야, 이거 암네시아 1 안 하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 나가셔야 돼.
I was wondering if you were going to show up. I see Agrippa convinced you to run some errands. Tell me, is everything nice and clear now?
야, 저놈. 알렉산더. 야, 저 모자이크가 안 돼 있어.
Am I the betrayer?
다 보여, 다 보여.
Good and evil.
잠깐만.
Such comfortable concepts, but hardly applicable.
자, 첫 번째 엔딩이, 이거, 암네시아 1이 엔딩이 3개가 있대.
Are you so blind that you see no good in me or evil in Agrippa?
옆에서 보면은 괜찮을까? 포탈이 생겼죠? 첫 번째 엔딩. 아그리파를 이 알렉산더가 가려고 하는 천국 같은 데 있잖아요. 옆에서, 아이, 노인네야. 아, 역시 노인네네요. 나이가 많으니까 쪼그라들었죠? <clears throat> 이런 음탕한 노인네. 이 알렉산더가 가려고 하는 천국에 아그리파가 가게끔 한번 포탈이 열리면은 아그리파 머리를. 아이, 그러게. 날 잊지 말게. 나 아그리파. 나도 천국에 가고 싶은데 알렉산더가 뒤치기를 해갖고 내가 그때 뒤에서 등에 칼을 맞고 죽었지. 알렉산더가 아주 도적이었어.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의 우리 공격대에 아주 도적이었는데 뒤에서 단검으로 푹 찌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죽었지. 하지만 난 천국에 가겠다는 그 야심, 그 나의 꿈을 포기할 수가 없었네. 그래서 자네한테 이제 머리만 빌붙어갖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지. 이번 포탈은 내가 타게 되다니. <laughs> 나의 염원을 이루게 되었어. 내 포탈이 언제 열릴려나. 아, 그래도 오랜 시간 살아남으셨는데 좀 진득하니 한번 기다려보세요. 그래야겠지. <laughs> 자, 어디 한번 시간을 세볼까? 1초, 2초, 3초, 4초, 5초, 6초, 7초, 8초, 9초, 10초. 아이, 다 늙어갖고 주책맞게 그냥 그러시면은 아이, 이보게!
See,
천국의 문이 열렸어!
the world.
날 집어던지게!
Oh, isn't it beautiful? I can finally return home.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겠네. 이걸, 여길 고향이라고 부르네요. 자, 아그리파? 아그리파의 머리. 잠깐만. 아니야. 지금이니?
But you and solitaire.
오, 열렸다.
No, you ruined us.
아유, 고맙네!
저 음탕한 노인네. 아유, 고통받다가. 어? 뭐야? 앞으로 가시네요?
There he is.
아이, 저기 그가 있군.
Do you see him?
그가 보이는가 왜요?
He deserves so much more.
더 많은 것을 받아도 아깝지 않은 자일세.
Please, help.
부탁이네. 그를 도울 수 있는가?
I know you can.
그럴 수 있으리라 믿네.
Don't worry, Daniel.
걱정 말게나 다니엘.
It will be all right.
모든 게 괜찮을 게야. 이게 아그리파가 들어가는 엔딩이었죠. 좋았어. 다음 엔딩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요번에는 저 알렉산더를 천국으로 한번 보내보죠.
I was wondering if you were going to show up.
아이, 언제 나타날지 궁금해하고 있었는데, 아유,
See, Agrippa convinced you to run some errands.
아유, 아까 고통받은 느낌, 왠지 고통받은 기분이야.
Is everything nice and clear now?
아유, 내 이름은 알렉산더예요, 여러분들.
Am I the villain?
음탕한 노인네가 아니라, 아유, 나도 소실적에는 그냥 여자 많이 울리고 그냥 그랬었는데, 그냥.
Good. But hardly a
아유, 지금은 늙어갖고 몸뚱이가 그냥, 아유, 내 중요한 똘똘이도 쪼그라들고, 아유, 아유.
Are you so blind that you see no good in me or evil in Agrippa?
야, 이 불 근처에 가면은 피해 입는구나. 저게 포탈 생성장치야.
널 지켜볼 거야, 데니엘. 아니, 다니엘. 영어 발음으로는 데니엘이라고 읽어야 되지만 한글로는 다니엘이라고 읽어야 해는.
음탕한 노인네. 거기다가 올백이야. 변태라는 게 확실해요. 네, 포탈 게임이에요. 포탈이에요.
야, 진짜 이런 게 만들어질까? 이 알렉산더라는 저 음탕한 노인네가 이 포탈을 만들려고 수많은 사람들을 희생시켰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희생시키면서 고문을 한 거야. 사람들을 심하게 극도의 고문과 사람이 극도의 공포에 빠지면은 뇌에서 이제 비타에라는 뭐 특수한 물질이 분비되는데 그걸 모아갖고 천국인지 어딘지 천국인 것 같아요. 거기로 가는 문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게 생긴대. 그래서 그 문을 만들려고 지금이 거시기 하고 이제 그 사람들을 고문시켜 놓은
Do you see, Daniel? A whole other world.
포탈이 열렸다. 아, 보이는가 다니엘? 완전히 다른 세상.
Isn't it?
아름답지 않은가? 난 이제 드디어 돌아갈 수 있게 되었어.
I can finally return home.
고향으로 말이지. 아니, 목소리가 아그리파랑 좀 헷갈렸어.
그래, 나 여기 있어 알렉산더. 머리만 남았지.
And sorry,
자, 다니엘, 다시 한번 나를 천국의 포탈로 보내주게. 인벤토리에 있는 아그리파의 머리가 말했어요.
are still here, branded by the shadow.
자, 지금이야! 날 집어던져!
It will consume you either way.
들어가는 거 봐. 저 포탈로 들어갔죠?
Please, let me go.
여기까지 쫓아왔어. 야, 잠깐만. 어떻게? 숨어, 숨어, 숨어. 아, 다 뒤집혔죠? 아, 주인공이 비참하게 죽어. 아, 이보게.
Thank you, my friend.
날 잊었나?
Your sacrifice won't be forgotten. You will be celebrated forever.
이보게 다니엘. 그 엔딩 크레딧이 올라오고 있는데. 아이, 잠깐 그 절단 부위가 아파오기 시작했어요. 마취약의 효과가. 아, 이보게 다니엘. 이보게. 어허. 이게 그 두 번째였죠. 거기. 알렉산더가 포탈을 타고 가게 되는 배드 엔딩이라고 그래야 되나? 아, 배드 엔딩이 맞나요? 안 좋은 엔딩 중에 최고봉을 지금 찍었어요. 자, 그 다음은 다니엘의 엔딩으로 갑니다.
그 물질이 마약과 비슷하대요. 마약은 안 돼.
I was wondering if you were going to show up.
아, 이상하다. 이게 두 번째 만나는, 세 번째 만나는 기분인데, 다니엘.
I see Agrippa convinced you to run some errands. Tell me, is everything nice and clear now?
아, 이게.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음탕한 노인네요.
Am I the villain? Good and evil.
왠지 자기 소개도 이제 잘하는 것 같고.
Such comforting concepts, but hardly applicable. No, don't do that to me.
이걸 쓰러뜨리는 거죠, 이 포탈.
I realize you doubt my intentions. Why would I give up extreme effort to save your life?
아, 잠깐만. 아, 날 의심하기 시작했군. 자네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왜 이런 짓까지 해야겠나.
I'm saving mine.
아, 그만하게. 아이, 그 쓰러뜨리지 마.
You are close to me.
아이, 그만해. 망치를 하지 마.
We are so close, I beg you.
우린 지금 너무 가까워. 부탁하네. 내가 자네한테 몹쓸 짓 하고 돈도 꿔가고 사람도 죽이라고 시키고 자네 애인도 빼갖고 그렇게 했지만은 봉급도 잘 안 주고 그랬지만 그러지 말게.
I'm just like you, Dad. A prisoner of circumstance. World.
날 좀 도와주게.
As you gain your freedom, will you deny me mine?
자, 내 애인 미숙이를 잊지 못한다. 저 음탕한 노인네한테 빠져갖고 미숙이가, 그 순진한 척하던 미숙이가, 미숙이!
We are so close, closer than I've been.
아, 아이 어리석은. 아이, 자네는 우리 죽였어. 우리 둘 다 말이야.
아이 그래, 나도 음탕한 노인네. 안녕 미숙아. 넌 저런 남자한테 빠졌던 거야.
It was my greatest triumph, and I never looked back.
나의 완벽한 승리였다. 그리고 절대 뒤를 돌아보지 않았어. 미숙이도 잊었다.
You think I was afraid of fleeing Brennenburg?
브레넨버그로부터 도망가는 걸 내가 두려워할 것 같았나?
Huh. Quite the contrary.
아니, 그와 정반대였어.
I knew it was my purgatory, hellfire made to wash away my sins.
그것이 나의 지옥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지옥의 불길이 나의 죄악을 없애주었고 미숙이 말고 다른 여자를 만나게 해줬지. 바람핀 여자들의 말로는 똑같아.
There's no denying the things I've done, but I have paid my tribute.
내가 한 일에 부인할 생각은 없다. 하지만 나는 나의 헌사를 지불했고 나는 그들에게 끔찍한 자를 주었다.
I gave them that awful man. I did the right thing.
나는 그것이 잘한 것이라 믿어. 아, 이미 자기 때문에 희생당한 사람들한테 그 근본에 해당하는 그 사람을 던져주었다 그러죠. 지옥에 떨어뜨렸다 이런 얘기겠지. 세 가지 엔딩이에요. 재밌습니다. 이 다크 디센트, 여러분들 공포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강추해요. 너무 재밌는 게임이었어요. 그리고 딱 봤을 때 게임 뭐 크레딧이 올라오고 특별 영상 같은 건 없겠죠. 어디? 도리도리.
없네요. 암네시아였습니다. 세 가지 엔딩 모두 확인해봤는데 재밌는 게임이었네요. 암네시아였어요. 저는 부두송이었습니다. 뿅.